서양 격언에 보면 항해하러 나갈 때는 한 번 기도하고 전쟁터에 나아갈 때는 두 번 기도하고 결혼할 때는 세 번 기도해라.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결혼하는 것은 바닷가에 항해하러 나가는 것보다 더 위험하고 전쟁터에 나아가는 것보다 더 위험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온 줄로 압니다. 또 서양 격언에 보면 왕국을 다스리는 것보다 가정을 다스리는 것이 더 어렵다 그랬습니다. 가정은 땅 위에 세워지지 않고 인내 위에 세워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가정은 행복을 저축하는 것이요 그것을 채굴하는 것이 아니다. 얻기 위해 이루어진 가정은 반드시 무너질 것이요 주기 위해 이루어진 가정만이 행복한 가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서양 격언에 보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좋은 짝을 우리가 만나가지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산다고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가정 문제, 부부의 문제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예수님 당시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남자들이 아내를 버리는 그런 사건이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보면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그 둘이 한 몸이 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부의 연합이 없이는 행복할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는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 참 많아요. 신체적인 구조를 보아도 다릅니다만은 신체만 다른 게 아니에요. 생각하는 게 다르고 좋아하는 게 다르고 바라는 게 다르고 얼마나 다른 점이 많은지 모릅니다. 더군다나 이삼십 년 동안을 전혀 다른 가정에서 살아온 두 사람이 한 집에서 한 방을 쓰면서 함께 산다고 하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두 사람이 연합을 해서 한 몸을 이루려고 하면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을 이삼십 년 동안이나 먹으면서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그 입이 어머니의 음식 솜씨에 완전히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 음식이 제일 좋고 그 음식에 아주 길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어머니는 시집살이를 적어도 이삼십 년씩이나 해오셨어요. 그러니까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아주 모든 일에 익숙하십니다. 그러나 아내는 이제 막 유치원에 입학을 한 그런 공부를 시작하는 유치원생과 같아요. 어머니는 박사님이라고 하면 자기 아내는 유치원생이에요. 유치원생.
그런데 자꾸만 이 어리석은 남편이 자기 어머니와 자꾸 비교를 하는 거예요. 어? 어머니는 뭣도 잘하고 음식도 잘하고 뭣도 잘하고 다 이러는데 당신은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고 하면서 자꾸만 어머니하고 비교하면서 아내에 대해서 못마땅히 여긴다고 하면 이거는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아내도 지금은 못하지만은 이십, 삼십 년 지나보세요. 어머니보다 더 잘해요. 더 잘해. <laughs> 더 잘해. 예? 요새 젊은 사람들이 더 똑똑하고 더 잘하지. 예? 그것도 모르고 자꾸만 그 이십, 삼십 년의 차이 나는 것도 모르고 자꾸만 비교를 하면서 어, 그렇게 탓하면 어떻게 부부가 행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부부가 연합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부족한 점만 보고 탓하지 말고 서로 인내하면서 기다려줘야 돼요. 세월이 가면 다 고쳐지고, 세월이 가면 훌륭해지고, 세월이 가면 잘 모든 게 맞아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부부의 연합을 위해서는 먼저 그 부모를 떠나야 한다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을 알아듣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 누구든지 결혼을 했으면 이제는 독립을 좀 하라는 거예요. 독립을 하라는 거예요. 정신적으로도 독립을 하고 경제적으로도 독립을 하고, 그래서 이제는 어른이 됐으니까 어? 이제는 한 가정의 남편과 아내가 됐으니까 옛날 어린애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부가 살다가 조금만 문제가 있어도 엄마 이러고, 그게 어디 사람 노릇하는 거예요. 어? 가정을 이루었으면은 어, 경제적으로도 독립을 해야지. 밤낮 밤낮 부모에게 용돈 달라, 생활비 달라, 어? 그래가지고 그게 어디 사람 노릇하겠어요? 결혼을 했으면 이젠 부모를 떠나서 독립을 해가지고 어? 이제는 오히려 부모를 도우려고 그러고 대접하려고 그러고 어? 그동안 부모님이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 부모님을 잘 받들 생각을 해야지. 어? 언제까지나 그렇게 독립을 못하고 그렇게 밤낮 의지해야 되겠어요?
여기 그 부모를 떠나라고 하신 이 말씀은 우리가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 부모를 떠나라고 하신 이 말씀인 부모를 버리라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이것은 우선순위의 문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장 급한 게 뭐냐? 우선 부부가 연합되어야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부가 연합되는 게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따라서 부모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부부가 되려고 하면 먼저 부부가 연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식이 결혼을 했으면 그 자식이 그렇게 부부가 서로 연합되는 것을 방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부가 연합되기 위해서는 애정 표현과 부부관계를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결혼한 다음에는 이 신혼부부가 대개 그렇게 합니다마는 가장 날마다 날마다 만나기만 하면 안아주고 뽀뽀도 해주고 못생겼어도 이쁘다 그러고 어? 애정 표현을 마음껏 해야 돼요. 그래야 빨리 하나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부부관계도 어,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아, 그런데 부모님이나 다른 식구들이 함께 있으면 자유롭게 애정 표현도 할 수 있고 할 수 없고 부부관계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딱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뽀뽀를 해요? 못해요, 못해. 예? 부부관계를 하려고 그러니까 옆방에서 시아버지가 에? 아이고, 이러면 이제 기분 다, 기분 다 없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잡치는 거예요. <laughs> 왜 그걸 몰라요, 노인들이? 그걸 알아야지. 예? 이 부부가 연합되기 위해서는 방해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부가 하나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한지 모르는데 그것도 모르고 부모가 옆에서 어? 항상 이 방해를 하고 있으면 어떻게 부부가 연합이 되겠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이 부부가 의견을 하나로 맞추는 것도 굉장히 힘드는데 옆에서 부모님도 간섭하지, 형제가 간섭하지, 에? 끼어드는 사람이 많으면 의견 일치를 보기가 아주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부의 행복을 위해서는 먼저 그 부모를 떠나라고 하나님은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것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말씀을 순종해야 되듯이 그 부모를 떠나고, 떠나라고 하신 말씀도 순종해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는요, 그저 자식이 가정을 이루었으면 너희들이나 행복하게 살아라. 너희들 잘 사는 게 내 소원이다. 더 이상 간섭하지 말고 너희들이나 잘 살아라. 좀 그렇게 떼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는 결혼을 했으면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신혼부부는 이제 가정학교에 갓 입학을 한 신입생들이에요. 그래서 남자는 남편 학과에 입학을 했고 여자는 아내 학과에 입학을 해가지고 결혼한 다음부터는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남편은 남편 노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워나가고 아내는 아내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워나가고 그렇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살다가 보면 아주 성숙한 부부가 돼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려고 하면 첫째로는 지식이 있어야 돼요. 지식. 지식이 없으면 모르기 때문에 실수를 참 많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서른 살에 결혼해서 목사로서 어, 뭐 겉으로 볼 때는 뭐 훌륭해 보이지만은 결혼에 대해서는 빵점이었어요. 빵점. 전혀 몰랐어요. 누가 가르쳐 주기를 했습니까? 여자가 결혼하면 이렇게 변한다 이런 거 가르쳐 주기로 했습니까? 이건 도대체 여자에 대해서 뭘 알아야죠. 어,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무지막지하게 그냥 내 생각대로 내 멋대로 하다가 보니까 나도 고생이고 그 사람도 고생이고 괜히 고생했어요. 몰라가지고. 어? 그걸 깨닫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몰라요. 지식이 있어야 돼. 지식이.
두 번째로는 행복한 가정이 되려고 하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세 번째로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표는 가정을 이상적인 교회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아주 은혜로워야 돼요. 가정이 그냥 은혜로운 교회가 되어야 돼요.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은혜 가운데 사는 그런 이상적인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의 목표는 이 가정을 세상에 빛이 되는 행복한 가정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 행복하게 산다 하는 그런 말을 듣게 되면 그것이 전도가 되고 하나님께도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교훈은 부부는 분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부는 언제나 둘이 아니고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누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언제나 함께 살아야 되고 함께 있어야 되고 어? 또 항상 함께 즐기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이 출장 가도 데려가면 따라가세요. 혼자 두지 말고 돈 들어도 따라가세요. 가자 죽으라고 따라다니세요. <laughs> 그래서 남편을 혼자 두지 마세요. 한눈 팔 기회를 주지 마세요. 여러분, 남자만 그런 줄 알아요? 여자도 혼자 두면 안 돼요. 그거 몰랐죠? 여자도 혼자 두면 안 돼요. 하와를 보세요. 혼자 두니까 선악과나 따먹고 아주 인생을 망쳐버렸어 그냥. 어? 혼자 두니까. 만약에 아담이 그 옆에 있었더라고 하면 그런 일이 생겼겠어요? 어? 호통을 쳤겠지. 여보, 선악과 따먹으면 죽어 하면서 그냥 어? 말려서 안 먹었을 거예요. 혼자 있을 때 그 딴짓을 하고 혼자 있을 때 유혹을 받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부는 언제나 함께 있어가지고 서로를 보호해주고 서로를 지켜주고 그래야 아주 경건한 가정을 이루고 아주 하나가 돼서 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목사지만은 이렇게 집에 있을 때나 교회에 있을 때는 너무너무 편안하고 저는 행복해요. 그러나 일단 부흥회 하러 어느 도시에 간다, 외국에 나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저는 아주 그냥 영적 전쟁입니다. 왜냐하면은 언제 독사 같은 눈을 가진 여자가 달겨들지 몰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 나가면 기도 더 많이 해요. 기도 더 많이 하고, 관광지에 가도 관광 안 해요. 한눈 안 파요. 그냥 호텔에 있어도 티비도 안 켜요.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말씀 준비하고, 어? 얼마나 얼마나 영적 전쟁을 한지 몰라요. 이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사탄이 얼마나 역사하는지 몰라요. 목사가 그러니 여러분들이 오죽하겠어요. 어? 더 할 거예요, 더 할 거예요. 예? 여러분, 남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자도 너무 혼자 두면 아주 위험해요. 어? 어떤 능구렁이 같은 녀석이 달겨들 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칠 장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분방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로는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남자고 여자고 혼자 살면 음행을 저지르기가 쉽다는 거예요. 사람의 그, 예, 근본이 그렇게 생겨 먹었어요. 그 혼자 사는 사람들이 예, 음행을 저지르기 쉬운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해서 어, 부부가 살아서 서로를 보호해줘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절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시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탄의 시험에 넘어가면 남자고 여자고 없어요. 절제하지 못하면 실수하게 돼요. 여러분, 남자들에게만 정력이 있는 줄 압니까? 여자도 똑같이 있어요. 여자들 아, 뭐 얌전한 척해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떤 남자 집사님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오랫동안 분방을 했어요. 몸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부인이 그렇게 남편을 위해 기도 많이 하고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좀 이상해, 이상해. 그 부부지간에 뭐 누군가 딴짓하면 금방 느껴요. 속일 수가 없어요.
이상해. 그래서 새벽마다 새벽에 나아가 기도한다고 하니까 어? 한번 따라가 보자. 정말 얼마나 새벽에 가서 기도하는가 보자 하고 따라가 봤더니 웬걸 교회로 가지 않고 엉뚱한 데로 가. 그래서 따라가 보니까 벌써 웬 남자가 기다리고 있고 남편이 따라오는 것도 모르고 그냥 그 남자하고 끌어안고 난리를 치는데 그냥 그걸 다 보고 왔어요. 집에 들어와 앉아 있다가 기다렸다가 그 본 걸 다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잘못했다고 비는 게 아니라 나는 당신하고 죽어도 못 살겠다고. 당장 이혼하자. 당장 이혼하자. 어휘로 이혼하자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현모양처 같았던 그런 여자가, 평생 그렇게 얌전하게 보이던 여자가 분방을 오래 해놓으니까 절제를 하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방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세 번째로는 분방하면 남편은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할 수가 없고 아내는 남편에 대한 의무를 다할 수 없기 때문에 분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 아내의 몸은 남편이 주장해야 되고 남편의 몸은 아내가 주장해야 되는데 분방하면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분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전서 칠 장에 보면요, 아내의 몸은 남편의 것이래요. 그래서 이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할 수 없대요. 남편이 주장해야 된대요. 남편의 몸은 남편의 것이 아니래요. 아내의 것이래요. 그래서 아내가 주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혼 서약은 남편은 남편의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아내는 아내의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하는 서약이고, 또 하나는 내 몸은 이제부터는 당신의 것이니까 내 몸을 당신이 마음대로 주장해 주세요 하고 약속하는 게 결혼 서약이에요. 여러분, 성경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 어? 그렇기 때문에 분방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사람을 만드실 때 한 남자의 한 여자를 만들어 주셨어요. 말라기서 이 장에 보면 여자를 얼마든지 더 많이 만들어 주실 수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오직 한 남자에게 한 여자만 만들어 주셨다 그랬어요. 이유가 뭐냐? 경건한 자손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부부 사이에서 생겨난 자식들도 문제가 많은데 많은 여자를 데리고 사는 남자가 어? 그 많은 자식을 낳았을 때 그 자식들 중에 별별 자식이 다 나오는 거예요. 어? 얼마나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경건한 자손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다섯 명의 여자하고 사는 남자라 그러면 하룻밤에 한 여자하고 자잖아요. 그러면 네 여자는 분방하는 거 아니에요. 솔로몬은 천 명을 데리고 살았으니까 한 여자하고 자면 구백구십구 명이 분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여자들이 뭐 어? 돌이나 나무 같은 여자입니까? 그러니까 오만 가지 죄를 다 범하고 오만 가지 사건이 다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 그 집안꼴이 뭐가 되겠어요? 왜 하나님께서 분방하지 말라고 했느냐? 왜 오직 한 남자와 한 여자와 항상 함께 살라고 했느냐? 경건한 자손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잘 새기고 여러분 가정에도 적용을 하셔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